김치를 하나를 여기다 쑥 하고 집어넣어서 먹으면 감칠맛이 나겠지? 이렇게 김치. 야, 고기만두. 음, 단무지도. 음, 맛있다. 우리 친구들 배고파요? 깐따삐야가. <laughs> 아니, 다들 채팅창이 막, 아, 아, 부러워. 아, 형제증 나 이 분식이 뭐라고 그냥. 아, 배고파 죽겠어, 친구들. 밥은 먹었는데 막 지금 막 드라마 할 시간이고 나가지는 못하겠고 막. 다들 뭐 나를 막 뭐지 뭐 이상한 막 우러러보는 느낌이야, 지금 시간이. 지금 생방 채팅 말하는 거예요. 예. 왜 그러는겨, 친구들? 예, 친구들 그렇게 배고파? 아니, 친구들 배고파서 그러는 게 아니면 내가 진짜 맛있게 먹어서 그러는 거야? 아, 솔직하게 얘기해봐. 내가 맛있게 먹어서 그런 거야? 아니면 진짜 너무 배고파서 미칠 것 같아서 그래? 어때? 친구들? 배, 둘 다 그려? 아유, 그래요? 여기저기 그냥, 그러니까 곡소리가 나네, 여기. 사람 뭐 여기 없는데. 그래요? 아유, 친구들하고 같이 먹고 싶네. 진짜 미래에는 먹방이란 시스템이 같이 이렇게 하-, 가상으로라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어, 튀김 같은 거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쭉 하고, 야, 먹어라! 이렇게 딱 던지면, 어이구야! 야! 이러면서 같이 먹고 막 이러면, 음, 그런 거 좋은데. 아프리카가 한계가 있으니까. 어. 아우, 시원하다. 헛개서 좀 따라 놓고요. 저는 계속 여러분들 먹방 진행할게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깔끔하게 또 많이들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고요. 자, 헛개수 좀 따라 놓고 이렇게 하고 방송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김밥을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봐. 아, 나 진짜 씨부랄. 아, 나 진짜 전화할 거야, 진짜 아줌마. 나 진짜 전화할 거야. 진짜 열받았어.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 저 흥분했거든요, 지금. 김밥 아줌마. 아, 진짜 서운하게 하네. 아, 찍어 먹으려면 이게 젓가락으로 해야 되잖아. 근데 아, 진짜 왜 이러는 거냐. 그래서 아, 밍밍하게 먹고 앉아있네. 아.
아, 근데 오늘 너무 급하게 썼나봐, 이 아줌마가 막. 내가 거의 열 시에 문 닫는 데인데, 막타에 시켰더니, 막 대충대충 그냥 썼나봐. 어. 간 좀 먹을게요, 간이요. 터진 거 숨겨놨다고? 안 숨겨놨어, 다 먹었어. <laughs> 아, 그 사람들이 숨겨놓고 나한테 준 거라고? 저는 이게 저녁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여러분들 이게 저녁이에요. 지금 운동하고 왔고, 항상 운동하고 먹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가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 예. 여러분들하고 만나기 전에, 친구들하고 먹방하기 전에, 운동을 하고 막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하루에 두 끼 먹어요, 두 끼. 어, 두 끼 먹고, 지금 먹고 있는 건 이게 제 저녁입니다. 예. 우리 친구들은 떡볶이를 좀 먹어줬으면 좋겠어. 음, 알았어. 떡볶이 좀 먹을게. 애들이 떡볶이를 좋아하는구만. 어! 오! 그 지전 순발력. 와, 봤냐, 방금 전에? 테이큰의 리암니슨 형님 빵친 거? 아, 이거 다시 보기로 이거 리플레이 하고 싶네요. 엘지의 박지성 티비면, 어. 엑스캔버스면, 어. 야, 진짜 뭐, 지전 뭐, 이거 순발력. 예, 김치 살리는 센스. 예. 보셨습니까? 예, 보셨, 보셨으면 뭐 다행이네요. 야, 깐따의 순발력. 이번에 떡볶이하고 오뎅하고 같이 먹어볼게요. 아, 왜 이렇게 미끄러지냐? 아! 왜 이러는 거냐? 음, 아, 예. 예, 이거하고 같이 이렇게, 이렇게 먹어볼게요. 아. 맛있다. 되게 달달한 소스네요, 되게. 아. 음. 음, 내가 일찍 했더니, 음, 대, 대체로 채팅창에 어린 친구들 되게 많네요, 오늘도. 음. 음, 학생들 되게 많네. 그러니까 팬클럽 아닌 친구들도 되게 많고.
오늘 내가 빨리 했던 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분식집이 열 시까지밖에 안 해. 그래서 오늘은 뭐, 뭐 예를 들어서 시청자 수도 그렇고 내 원래 팬분들도 뭐 그렇고 뭐 별풍 쏘시는 분도 그렇고 그런 포기하고 하는 거예요. 음, 오늘 친구들한테 분식을 보여주고 싶어서. 분식 방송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방송이더라고요. 많이. 길거리 음식이야. 아프리카는 정말 인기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오늘 어린 친구들이 많아서 뭐 안 터지는 것 같아요. 내가 봐도. 한식 방송? 음. 한식은 뭐가 있을까? 배달로 하는 게. 한식 뭐 해봤자 다 분식 아니에요? 어, 김밥 나라에 있는 거 뭐 떡만둣국 뭐 이런 거 아니야? 떡갈비? 떡갈비, 갈비찜 이런 거 다 했던 거야. 음, 인기 더럽게 없던데? 우리 친구들 특히 갈비찜 이런 거는 녹화 방송 돌려보면은 별로 인기가 없어. 그래서 뭐 그닥 뭐 음. 그냥 한두 개 녹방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불고기. 불고기를 내가 여러분들 이렇게 불, 그, 내, 그 후라이팬에다가 하면서 먹는 거 그런 거 어때? 버너에다가. 인터넷으로 양념 불고기 팔더만. 되게 싸던데? 그래서 쌈 싸 먹고. 그럼 괜찮아? 아, 그래요? 아, 그거 좋아? 거기다가 이제 라면 하나 끓이고. 음, 그거 한번 해야겠네. 밥 볶아 먹고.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나도. 어차피 양념이니까 볶기만 하면 되니까. 음, 알았어. 참고할게, 참고할게. 이렇게. 이 새끼 통수 잘 찌게 생겼네. 이렇게 하는데. 아휴. 야, 나는 진짜 솔직하게 액면가로 존나 솔직해. 나는 통수 칠 스타일은 아니야. 어, 정말로. 내가 뭐 저런 채팅 안 불러도 되지만은 성격 자체가 정말 직설적이야. 그래서 나는 그냥 앞에 그 사람 앞에서 욕먹거나 거기에서 그냥 끝내고 화해를 하거나 치고받고 싸우든 쌩까하거든 난 그거야. 나는 막 뒤에서 입당하고 막 이런 거 되게 싫어해. 어. 성격 자체가 그런 성격이 아니에요. 네. 그 사람마다 다 성향이 있잖아요. 막 근데 저는 정말 솔직해요. 예, 솔직한 거보다 직설적이에요, 사람이. 그래서 저 제가 막 어떻게 보면 이게 단점이 되고 어쩔 때 보면 되게 장점이 되는 그런 것 같아요. 뭐 손해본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손해본 경우도 많고 때로는 사람이 감춰야 되는데 그런 것 같아요. 네.
뒷담한다고? 음. 딴따님 뱃속에 뭐가 들었냐고? 왜? 많이 먹어서 그런겨? 이거 다 못 먹을 수도 있어, 친구들아. 음. 오늘 이렇게 펼쳐놓은 거지. 뭐 내가 이거 다 먹는다고 막 그런 보장은 없어. 음. 학교에서 여자애들이 뒷담 까다 걸려서 전교생이 다 터졌어. 그 여자분들은 말이 많으니까 그런 건 것 같은데 뭐 모르지만 알아서 풀겠지. 남자하고 여자, 여자는 진짜 예로부터 이렇게 차이가 있어. 풀어가는 스타일도 그렇고, 음, 그 다 있는 것 같아. 음, 그거를 막 여자들이 뒷담 막 무조건 여자들을 막 비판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여자분들이 좀 말이 많이 있죠. 음, 예를 들어서 뭐 그 커피숍 같은 데 가면은 진짜 여자분들은 진짜 많이 말 많이 하시잖아요. 커피 하나 시켜놓고. 남자들 막 십오 분이면 그냥, 그냥 뭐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한 잔 먹고 가는데. 음, 그리고 막 여, 여성분들 막 샐러드바 가면은 한 막 한 세네 개인가 다섯 개 막 시켜놓고 진짜 막, 와, 막 다과회를 여시잖아. 음. 원래 뭐 다 스타일이 있는 거지. 그런 면에서 보면은 그런 여유가 참 부러워. 여성분들의 막 예를 들어서 막 그 패밀리 레스토랑 가가지고 뭐 스테이크 하나 시켜놓고 샐러드 시켜놓고 진짜 막 한 세 시간 있잖아요. 남자는 후딱 먹고 나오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아 진짜 여자들은 재밌겠다. 아 부럽다. 막 그런 느낌. 아 김밥 좀 이거 이렇게 찍어 먹으려고 하니까 그냥 터질까봐 이렇게 먹을게요. 예. 여자들은 말빨이 세? 아니 그렇지도 않아. 말만 말빨 센 사람도 있고 안 센 사람도 있는 거지. 그렇지 않나요 여성분들? 무조건 여자라고 해서 다 말빨 센 게 어딨어. 나랑 만났던 여자들도 그렇게 말빨 안 센데? 음. 말빨 이겼던 것 같은데. 음. 그렇죠? 어. 무조건 여자라고 해서, 음, 여기 봐. 무조건 여자라고 해서 말빨 세진 않아. 음. 여자도 순딩순딩한 애들도 있고 그렇지. 깐따는 여자를 다 잡을 것 같다고? 이런 남자가 결혼하고 뭐 여자친구 생기고 이러면 잡혀 살아. 깨갱깨갱 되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둘이 주말에 막 이렇게 티비 보고 있다가 자기야!
가가지고 그냥 이마트 가가지고 애기 그냥 빤스에 똥 묻었으니까 기저귀 좀 사와. 아, 나 일요일이니까 쉬어야 돼. 하지만 알았어. 네. 속으로는, 속으로는 그러다 알았어, 사올게. 어. 뭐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전 그렇게 막 괜히 그러지 않아요. 갔다 오고 막 그래요. 예. 아, 운동 한번 하고 좋지. 속마음, 아씨, 하나 자야 되는데. <laughs> 어, 막 속으로는 <laughs> 나 자야 되는데. 아, 운동하고 좋지. 막 이러면서 막, 예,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제, 제가 약간 그런 스타일이죠. 네. 아, 나중에 두렵네. 그래서 제가 아직 결혼을 안 하나 봐요. 네. 그래서 아직 <laughs> 진짜 두려워. 어, 아직 결혼을 안 하는 것 같은. 아. 근데 이렇게 요즘에는 갑자기 그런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결혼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요즘에는 서로 도와가면서 해야 돼. 조선시대도 아니고 진짜. 음. 갑자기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했지? 정신 났네. 물 한 잔만 먹고 갈게요. 여기 또 어깨에서. 어. 결혼할 여자가 있어야지, 씨부랄로마. 어. 넉개비 네가 소개 좀 시켜줘라. 아, 요즘 아빠들이 애들이 더 잘 봐? 에휴, 그쵸. 잘 봐야 돼, 근데. 저게 맞는 것 같아. 응. 잘 봐야지 나중에 그냥 같이 도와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응. 그렇게 가면서 하고 그러는 거지 뭐. 이제 안 터지겠죠? 오, 이제 안 터졌어, 안 터졌어. 와, 웬일이냐, 마지막에. 이게 여러분들 참치김밥인데. 둥글게, 둥글게. 어. 음. 근데 참치김밥에 여러분들 깻잎 있잖아요. 그게 이제 떡볶이 소스하고 조화가 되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순대볶음 그 양념 느낌 나면서. 음. 신혼여행 가서도 나보고 먹방하라고 씨부랄 놈들아? <laughs> 난 결혼하면 아프리카는 이제 짜이짠. 음. 어, 이거야 여러분들. 결혼하면 이제 안 해. 음. 미쳤냐? 음. 미친 소리 하네 얘네들이. 진짜 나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결혼하고 아프리카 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분들인 것 같아요. 난 이제 아프리카는 결혼하면은 진짜 군말 없이 떠날 거야. 음, 얘네들이 박수 칠지 안 칠지 모르겠지만은, 예, 박수 칠 때 떠나라 하듯이 그냥 막 쿨하게 그냥 갈 거야. 음. 음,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음. 아직 뭐 그럴 일은 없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그러면 깐따는 평생 아프리카 하겠네. 뒤질래 진짜. 남의 혼사길 망칠 일 있냐? 야삭이야? 오랜만에 욕 안 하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유튜브 친구들. 네. 미쳤네 진짜. 이 새끼가 그냥 나를 그냥 호구로 보나. 정신 나간 새끼가 그냥 미친 소리 해야 되네. 음. 정신 났네 저 새끼. 김밥이 맛있네요. 터지긴 한데. 아, 계속 터져. 음. 아, 터지지 않으면 진짜 좋은데 씨발 화딱지나. 음. 음. 여러분들은 내가 맛없는 거 먹거나 실패한 메뉴가 있으면 좋아요? 아, 유튜브를 봐도 그렇고 녹방 봐도 그렇고 막 키티 먹방 이런 거 보면은 케이크 먹방 하면 니네 그게 재밌어? 아, 질문 질문. 여론조사. 막 이렇게 내가 막 생태 쓰는 게 재밌어요? 아, 그래요? 맛있는 거 먹는 거보다? 막 키티 때리는 거 보면 재밌어? 아, 웃겨? 아, 이제 반응이 재밌어요. 음, 그래요? 아니, 근데 그게 여러분들 제가 일부러 그거를 진짜 각본을 쓰고 진짜 일반 방송처럼 그런 게 한 게 아니고 그게 재밌는 게 리얼리티라 그런 거야. 나도 몰랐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방송을 하면서 소개를 해야 되는데 우와 씨발 노답인 거야 진짜 막. 오, 예상치도 못한 존나 맛대가리 없는 느낌. 벌꿀에 그 똥통일 줄 누가 알았겠냐. 그 벌이 무슨 씨부라 막 사탕도 뭐 병신 같은 줄 누가 알았겠냐. 집어 던지고 막. 음. 그래서 그 리얼, 리얼리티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녹방에서는 뭐 지금 지난 거지만 그 상황 자체는. 엘사? <laughs> 다음 주에 한번 해야겠네. 예. 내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케이크가 몇 가지 있는데 생각해놓은 게 다음 주에 깐따삐야가 한번 해야겠네. 이렇게 트림이 나오고 지랄이냐. 어. 다음 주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친구들이 그런 거 좋아해서 다음 주에 제가 케이크 그냥 한번 실하게 또 준비해가지고 해야겠네요. 네. 여러분들 이거 오늘은 헛개수 먹고 있어요. 여러분 물이에요. 예. 헛개수예요. 음, 음료수가 아니고 헛개수예요. 아, 나 김밥 또 씨, 김밥 좀 먹고서 가려고 했더니 그냥 다 터지고 지랄났는데 그냥 먹어야지. 아. 깐따님의 예상 결혼 시기가 삼십 대 후반이라고? 아, 삼십 대 후반은 아닐 것 같아. 난 중반 정도면 결혼할 것 같은데. 음. 근데 나는 정말 결혼을 그냥 하진 않을 거예요. 예. 제가 만약에 사랑하는 여자가, 아이고, 사랑하는 여자가 있다면은 그 여성분 고생 안 시킬 자금은 있을 때 결혼할 거예요. 능력 될 때. 예. 그래야 결혼을 못 하는 거예요. 여자도 없지만.
그러면 구십 대라고? 씨부랄로. 음. 음. 능력이 안 돼요, 저는. 음, 맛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김밥이 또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는 순대 좀 먹어볼까요? 여기다 놓고. 좀 홍해졌네? 김밥 빠지니까 되게 홍하네요. 튀김 이상하게 진짜 배부른 것도 있지만 튀김 많이 먹으면은 너무 여기가 튀김옷이 두꺼워요. 음, 그래서 별로 이렇게 땡기지가 않네요. 여기 만두하고 순대 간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음, 맛있다. 뷔페 먹방이라고? 이게 무슨 뷔페냐? 음. 나 근데 뷔페 먹방을 하려면 캠코더가 있어야 돼. 음. 근데 나는 뷔페에서 정말 많이 안 먹어요. 우리 친구들 보통 몇 접시 먹어요? 뷔페 가면은? 질문. 음, 질문을 많이 하는 내가. 우리 어린 친구들 많아서 그런가? 음. 뷔페에서 보통 몇 접시 먹습니까? 여섯 접시? 하긴 뭐 후식까지 먹으면 여섯 접시 되겠네요. 네. 세 접시? 사 점 오 접시? 사, 오 접시. 세 접시가 가장 많네. 나는 여러분들 후식까지 하면 네 접시 먹는 것 같아요. 네, 네 접시. 그렇게 안 먹어요, 많이. 왜냐면 뷔페 음식은 뭔가 거기 안에다가 사람들이 몸, 막 이렇게 뭔가 질리게 하는 그런 조미료들을 넣는 것 같아. 어, 그런 거 모르겠는데, 막 어떻게 보면 달게 하고 짜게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예, 뷔페 음식은. 오래 둬야 되니까. 뭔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솔직하게 고기는 제가 진짜로 혼자서 한 사 인분, 사 인분 먹을 수 있어요. 고기만 먹으면은. 근데 뷔페는 뭐 후식까지 네 접시가 맥시멈이야. 예, 그렇게 많이 못 먹어요. 보통 평균이 한 세 접시 먹네요, 친구들은. 어, 먹고 나면은, 그러니까 뷔페라는 게 되게 웃긴 게 처음에 먹기 전에 가장 행복해. 나는 뷔페의 꿀은 그 돈의 값은 먹기 전에 그 행복함, 기대치인 것 같아. 공감하지 않냐?
먹기 전에 아, 나 오늘 뭐 먹을까 씨부라 조져야지 호텔 가서 막 이러다가 막상 이제 먹, 먹으러 들어가면은 슬슬 이제 질리고 눈이 휘둥그레졌다가 이제 한번 돌고, 그지 그지 그지. 어, 맞지 맞지, 공감하지, 그지 그지, 우리 친구들. 어, 그지 그지. 눈이 휘둥그레졌다가 이제 한 접시 한 두 접시 먹으면 이제 슬슬 질리고 막 느끼하고 막 느글거리고 막, 음, 먹고 나면 막 속 안 좋고 막. 아. 적당히 먹는 게 좋아. 배, 막 그 오히려 막 배가 더 무리하고 이런 거보다는 음, 그 눈요기 하러 가는 것 같아. 한마디로. 음. 그 뷔페를 별로 안 좋아해요. 옛날엔 뷔페를 정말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뷔페 별로 안 좋아해요. 자, 자, 저는 계속해서 먹습니다, 여러분들. 떡볶이도 좀 있으면 다 먹어가는데 음, 뭐 치워야겠네. 어. 이거를 케찹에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아, 그래? 음, 나중에 한번 케찹에 찍어 먹어야겠네. 맞아, 저럴 때는 아싸리 셀바가 난 것 같아요. 카톡 왔네, 나. 뒤에서 카톡카톡 거리네. 누구 술 처먹었나? 음. 차라리 셀바가 난 것 같아요, 요즘에. 어. 여기 또 떡볶이를, 떡볶이 쪼만해가지고 막. 음. 그 체격에 그 음식들이 다 어디로 가냐고? 맛있으니까 먹는겨. 음, 맛있고 운동 열심히 하고 하니까 먹는 거지. 여기 또 떡볶이. 야, 고기 무한리필은 진짜 쓰레기야, 친구들아. 음, 진짜로. 음, 고기 무한리필 같은 경우에는 수입산을 많이 쓴단 말이야, 저질고기. 어. 그리고 무언가 진짜 니글니글거리고 막 속 안 좋고 진짜. 아, 신선하지가 않잖아. 아, 근데 진짜 가장 진짜 후회하는 게 진짜 고기 막 무한리필 이런 데 가가지고 막, 막 이상한 막 냉동고기 먹었을 때 속 안 좋았을 때가 가장 후회되는 것 같아요. 막 꽝꽝 얼어가지고 막 삼겹살도 겁나 얼어있잖아. 학생 때나 많이 갔지 그냥. 음, 오히려 막 설사하고 그러더라고요.